웨이트 마이 인게이지, 베이팅 베이팅 척. t h t n TF fighting. 오케이, <laughs> okay, three, t one. 치맨 파이팅. 파이팅, 파이팅. 이제 지금 핑에서 올라오는 중. 늦어 아쉽네. 드존, 드 오케이, 오픈 더 척, 오픈 더 척, 오픈 더 척. 트발 지금 핑에서 접속한 사람들도 놀이기어예요. DBS는 놀이기어예요. 컴퓨터 안 좋으면 오질 마신 그냥. 미리 점검을 해놓던가.

1프론트풀딜레이레디3 2 1풀딜레이 노후 3 2 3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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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백 이스트. 풀백 이스트. 오픈 더3 우리였어 오픈더3 오케이 나이스. 3이3 3 3 3 3 3 3 샬롯 3이3 3 2 3 3어3 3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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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3 3 3 2샬3샬3샬3 3리3 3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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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풀풀풀풀풀 풀백 c 리 p 드인게 b 풀풀풀풀온온디펜 a 싸 k v 라 r y bad, 스 n g 스스밤스 u l 스 b a 스 k Pull back. 이 o n d a depends now. I love it, you, you k 3 t h 파리 u Southbound, s o u t h b o n d o u t h t o S W 리밤 계속 있어요 밀리 밤. 네. 대 한번 봐주세요 뭐해 나가. 네. 풀브시 한다. 초크 여기 기다려요. S W 밀리 밤 준비 중. 밀리 밤 네. 대기 중. S W 노스택도스 네. 네, 네, 네. 네. 마이팔리 레디. 모더 S W 온다 온다. 마이리 레디. 마이팔리 오메이. Five, f o 인사이, 인사이, 인사이. 세컨 파리. 룩 웨스트 히트 척. Wait. Five, four, 네. inside QWM frontline d e f e n s t ready inside QWM frontline d e f e n s t r e a t y party 3 d p f e s e look south healer what t h ball by party wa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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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 we want e n g a g e tanker walking west tanker walking west b u every south shallow by 4 3 2 1 not engaging okay mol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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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 no deal moldy nope no m o r d e moldy southwest 멀딜 사우스 웨스트, 멀딜 웨스트, 위풀푸쉬 웨스트, 위풀푸쉬 웨스트, 위풀푸쉬 웨스트, 위 풀푸시 웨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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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스트. 오케이, 가 이제 터닝 노스 이스트, 에브리언 이스트 디프. 5, 4, 3, 2, 1. 오케이 풀 스프레드 앤 미드라인 풀 미드 스프레드. 풀 디펜스 레디. 오케이 풀푸쉬 노스, 풀푸쉬 오케이 스프레드 앤 홀, 스프레드 앤 홀. 노푸쉬노푸쉬 스프레드, 저스 스프레드, 저스 스프레드. 지지지지지, 스탑 Sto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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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뱅크 에버리 o 에버리 o p 노스 o p Stop! Stop! 스 t o p Sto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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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t o 운 Stop!